이번 작품에서 반가운 얼굴들을 유독 많이 만나셨어요.
네.
강동원 씨와는 또 전작 골든슬럼버에서 만나셨고, 정우성 씨와 감시자들, 그리고 김무열 씨와는 그 드라마 일지매에서 또 호흡을 맞추셨었는데 오랜만에 이렇게 함께하신 소감이 어떠셨어요?
너무 좋았죠. 이렇게 한 번씩 호흡을 맞춰봤던 멋진 배우분들과 함께 두 번째 호흡을 맞춘다는 거는 정말 행운과도 같은 <laughs> 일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또 이렇게 멋진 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즐거운 현장이었던 것 같습니다.
부럽다는 말밖에. <laughs> 예. 자, 진짜 아까 그 정우성 씨도 잠깐 말씀을 하셨지만 이제 사석에서 강동원 씨랑 한번 같이 액션 해봤으면 좋겠다라는 이제 말씀하셨다는데, 강동원 씨 진짜 많은 영화 팬들이 기다렸어요.
네.
정우성 씨와 강동원 씨, 강동원 씨와 정우성 씨의 이 two shot을 한 영화에서 보고 싶다.
네. 네.
어떠셨나요?
<laughs> 저는 뭐 선배님이랑 같이 드디어 작품하게 돼서 너무 영광이었고요. 사실 저야 뭐 비트를 보고 자란 세대이기 때문에 <laughs> 항상 같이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드디어 같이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재밌었고, 저희끼리는 또 다음에 또 더 재밌는 거 해보자 뭐 이런 얘기도 했었었고요.
비트. 이미 의기투합을 하셨나요?
촬영장에서. 예, 예.
감독님 혹시 영화인가요?
그건 아니었던 것 같은데.
예, 자, 좋습니다.
<laughs>
바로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 볼게요. <laughs> 우리 그 최민호 씨가 보니까 모든 역할들과 거의 다 만나게 되는, 진짜 이렇게 멋진 선배님들과 같이 연기 호흡 어땠어요?
네. 아, 네. 네.
막내로서.
저는 그 촬영장 나갈 때마다 정말 꿈 같은 시간이었고요. 그리고 다 감독님께서 또 좋은 캐릭터를 주셔서 다 한 분 한 분씩 뵐 수 있어서 너무나도 재밌었고 좋았고 많이 정말 현장에서 배웠고 그래서 그 뭔가 제가 현장에서 정말 매개체가 됐었어요. 중간에는. 이게 왜냐면은 그때 이제 촬영에서 저만 보고 이제 한 번씩 못 뵈, 나중에 좀 뵐 텐데 초반에는 좀 못 뵈니까 예, 안부를 제가 전해드리면서 얼마 전에 같이 선배님이랑 찍었다 하면서 안부를 전해드리는 역할도 했었죠.
아, 그쵸. 안부 전하고 그 메신저가 된, 예, 최민호 씨의 모습도 볼 수 있고, 감독님, 저희가 이제 워낙에 또 이제 호흡이 좋다 보니까 이제 무대 위에서 농담도 하고 그랬지만 어떠셨어요?
<laughs> 네.
이 배우분들과의 호흡, 이렇게 배우분들끼리 호흡 좋을 때 감독님으로서 이렇게 굉장히 쾌감을 느끼잖아요. 메가폰을 잡으면서 되게 짜릿했던 순간들이 많았을 것 같은데.
네. <laughs> 근데 이렇게 좋은 얘기들 하는 거 막 잘 못하는데 일단 누가 농담 삼아 그러더라고요. 그 인랑은 그 장르가 비주얼이라고. 근데 그게 정말 농담처럼 들렸었는데 화면 안에 여기 있는 분들이 나올 때는 정말 <laughs> 이런 배우들을 한 장면을 볼 수가 있다는 게 그냥 그 감독으로서 또 정말 그 영광이고 기분이 좋았던 것 같고요.
네.
그런데 그 팬들은 더 그런 순간들을, 그런 모멘텀들을 기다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러니까 뭐 호흡은 기본이고요. 호흡은 기본이고 그거 덧붙여서 이런 비주얼들을 가진 배우들을 한 장면에서 어떤 성격과 드라마를 섞어서 그 안에서 그 자기 각자의 캐릭터를 빛을 발하는 순간들이 있는데 정말 여기 나오신 분들이 전부 기존에 해왔던 어떤 배우로서의 매력과 연기들을 다 보여주지만은 영화 안에서 정말 빛나는 순간들이 하나씩 다 있어요. 그게 너무나 좀 좋았었고요. 그것이 저는 이분들과 작업을 같이 한 게 너무 만족스러웠어요. 그래서 기본 플러스 또 빛나는 어떤 순간들, 다 다른 영화에서 못 봤던 거기에 이런 압도적인 비주얼들, 이런 것들이 이 배우들과 함께 했던 아주 소중한 시간이고 결과가 아니었던가 생각이 듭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저도 영화 팬.